안녕하세요. 평택자비원벼락대신 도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제가 그 어제 이제 신내림 받으신 애동제자분을 만나고 왔거든요.
음.
근데 그분도 그런 얘기를 테스트하는 손님들 때문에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실 점집 다니면서 선생님들이 가장 힘들어 하시는 손님 부류가 선생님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오시는 손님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가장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선생님도 많으셨죠, 그런 분들.
아니, 나는 많지는 않았어.
음, 네,
많지는 않았는데 내가 진짜 이게 좀 거친 짓을 좀 한 적이 있어.
네, 네네,
테스트를 하는 바람에. 그때는 내가 아니었겠지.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초상이 났어.
네,
이제 시골에.
네네.
시골에 초상이 나가지고 이제 어떻게 나를 알았는지는 모르지.
네.
그 과정에서는 모르는데 이제 나한테 연락이 왔어. 와가지고 자리거지를 해달라 그래.
잘 이거지요?
어, 자리거지라는 거는 죽은 사람 눕혀놓고 이제 저승으로 인도하는 굿이거든.
네네. 음,
그걸 자리거지라 그래.
네네.
그러면은 시키 말하면은 시체를 그냥 눕혀놓은 게 아니고 초상 이제 치르고 막 돌아왔을 때 금방 죽은 사람 보내는 걸 갖고 자리거지라 그래.
네, 네, 네,
그래가 자리거지를 해달라 그래가지고 스님 한 분하고 나하고 이제 무속인 한 분하고 셋이가 들어갔어.
네,
셋이가 들어갔는데 영가를 이제 청하는 거는 염불하는 거는 스님이 하고 이제 나는 성거리를 하게 됐단 말이야.
네네,
그럼 우리는 부산말로는 천왕제비라, 서울말로는 성거리라.
네네,
그 성거리를 하게 되는데 성거리를 하게 되면 지금 죽은 망자가 바로 몸, 몸에 접신이 될 거란 이야기지. 접신이 되는 이 상황인데 그렇게 접신이 원래 이렇게 쉽게 되려면 쉽게 되고 어려우려면 어려운데 너무 쉽게 접신이 확 돼버린 거야.
네, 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영가가 못다한 이야기도 하고 울고불고 뭐 너 가정생활이 어떻게 했고 내가 살아생전에 어떻게 했고 막 이야기 두두두두 하고 이러니까는 이제 근데 이제 시골이다 보니까는 이 대청마루가 마루가 크잖아.
네, 네네,
주로 보면 시골에 마을이, 마루가 큰 집에는 응접실이 응접실이 크니까는 사람이 마을에 마을 사람들이 꽉 그런 게 한, 한 이삼십 명은 되는 것 같아. 지금도 생각해 보면은 이삼십 명은 꽉 둘러싸가 있는 이런 상황이라.
네네,
그런데 이제 참 시골 사람이 약더라. 이게 이제 성거리 할 때마다 이제 영가들 그 노잣돈 하라고 돈을 주는데 흰 봉투를 하나씩 주잖아, 그자?
네,
근데 나중에 알았어. 그 노잣돈 주는 거 봉투를 나중에 열어본 게 전부 다 천 원짜리 한 장씩을 넣어가지고 봉투에다 넣어가지고 준 거야.
네,
참 듣고 보니까 서운하긴 서운하더라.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 그래도 막 돈을 그때 돈 보고 하는 게 아니고 또 이 성거리 들어갈 때는 내가 내가 아니다 말이야. 내가 아니다 보니까는 이제 거기에 대한 관심은 없잖아, 그자? 없으니까는 이제 성거리를 이렇게 하게 되는데, 이제 누가 옆에서 누구, 누군지는 몰라, 몰라도, 아이고, 진짜 저, 저 누가 오셨걸라 여기서 고모, 고모를 찾아내라 그러는 거야. 여동생이 와가 있다 이거라. 이제 죽은 망자가 남자였는데 여동생이 왔는데 여동생을 찾아내 보라고. 그래야 우리가 와서 완 줄 알지 어떻게 아냐고. 어, 나를 실험을 딱 하는 거야. 응? 제자를 갖다가.
네네.
화가 확 올라오잖아, 그죠? 화가 확 올라오고 나도 그런 일을 생전 처음 당해봐.
네.
그래가지고 뭐 이런 게 다 있어 싶더라고. 그런데 이제 사람이 한 이삼십 명이 이 여자들이 이렇게 막 이게 한 군데에 모여가 이렇게 있으니까 섞여 있단 말이야. 있는데 이제 화가 올라온 거야. 영가가 실렸지만은 내, 내 정신은 가지고 있을 거 아니야. 내가 정신줄 놓은 건 아니잖아.
네네.
그래가지고 화가 나가지고 딱 누 참 신기하더라. 이 신령님 힘은 진짜 신기한 거야. 내 제자가 망신당하고 내 제자가 당하는 걸 갖다가 절대 보지 않거든. 그래야 신령이 있는 걸 알 거 아니야, 그자?
그쵸. 네네.
우리, 나 역시도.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눈, 눈에서 이제 확 눈빛이 다 바뀌어버린 거야.
네네.
그래가지고 영가는 잠시 물러나야 돼, 그때는. 왜 그러냐면은 우리 신명에서 신장이고 장군이가 딱 들어서 버렸으니까는.
네.
딱 들어서 가지고 딱 이게 사람들인 데서 딱 히비고 파고 딱 들어가는데 가운데 키가 작으면 하니까 사람 속에 섞이는 게 잘 안 보여. 가운데 가가지고 여자 하나를 갖다가 딱 머리채를 딱 잡고는 딱 해가지고 머리를, 머리채를 딱 잡고는 쫙 끌어 당겨 버려. 그때 그 힘은 나도 상상도 못할 힘이라 확 끌어 당겨 가지고 앞에다가 막 꽉 다칠 정도는 아니고 끌어다가 막 팍 엎어비더라고. 엎어놓고 감히 누구를 들고 누구를 두고 실험을 하려고 드냐고. 너희들이 영가를 보내기 위해서 이런 어, 판을 벌렸으면은 오로지 영가를 해가지고 어떻게든 달려가지고 좋은 곳에 가시라고.
네네.
너희들이 이거 다 정성을 올려도 어 댓돌 말똥 할 텐데 누구를 갖고 실험하려고 듣냐고. 어 그래가지고 막 발로 갖고 목을 갖고 꽉 누질러 버리는 거야.
네네.
네가 죽고 싶냐? 어 죽은 송어 마주 잡고 따라가고 싶어 하더라고. 그러니까 막 진짜 그 자리에서 오줌 질질질 싸는 거야. 오줌을 하면서 잘못했다고 막 빌면서 빌면서 이게 그거 살려달라고 잘못했다고 막 빌고. 그게 그 이삼십 명 여자들이 다 꿀이 앉은 거야. 꿀이 앉아가 살려달라고 잘못했다고 실험을 해, 실험을 해놓으니까 잘못했다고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영가가 이제 들어서서 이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야.
네네.
어? 그렇게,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 서인이면 다 서인 줄 아나. 어? 제자면 다 제자인 줄 아나. 어디 누구를 갖고 우리 제자를 갖고 이렇게 실험을 하고 들고, 어?
너희들 요 영가들 이래 이렇게 살다가 이렇게 죽지 않았느냐? 응? 이래 죽은 영가를 갖다가 길, 어, 길잡이를 해주려고 길 안내해 주려고 이렇게 들어선 제자를 갖고 너가 실험을 하고 장난을 치려고 더니 어떻게 너는 어떻게 할 거나 내가 어? 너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그게 막 오줌을 잘잘 살 정도로 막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막 그것을 막 빌고 울고 불고 빌고 난리가 났어. 나가지고 막 이제 항복을 하고 이랬거든. 그래가지고 이제 길 해가지고 난 지금 영가 달래가지고 이제 훌훌 뛰어서 보냈는데, 절대로 이게 유튜브 보시는 시청자분들이고 모든 분들은 어디를 가시더라도 제자를 갖고는 실험을 하시면 안 됩니다. 실험을 하시면 신벌이 떨어져요. 그 집에 신을 잘 모셨던 안 모셨던 어떤 분을 어떻게 모셨던 간에 신이 있으니까는 무당이 된 거거든요. 신이 안 계시면 무당이 될 수가 없어요. 이게 법당에는 그냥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법당에 어디 뭐 형상이 있어서 물체가 있어서 그게 신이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뭐 부처님 모셔놓고 뭐 모셔놓고 한 거는 사람들 보기 좋아라고 해놓은 것이지, 우리가 신을 모시는 분들은 일반 사람들 눈에는 띄질 않아요.
네네.
띄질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영을 싣고 다닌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어디를 갔다가 진정으로 내가 뭔가 바라는 마음이 있고 내가 어려움을 해결하고자 하고 내가 뭐 무슨 일이든지 힘든 일이 있어 가지고 내가 이것을 무엇을 좀 해결해야 되겠다 싶어 가지고 무속인을 찾아간다 그러면은 실험은 하려고 들지 마세요. 과연 이 사람이 잘 보나 못 보나. 근데 점괘를 막상 뽑아보고 안 맞으면 그거는 아, 이 사람 못 보는가 보다 하고 끝나면 되는 거지, 실험을 하려고 들면 안 된다고. 쉽게 말하면 요거 내가 지고 여기 뭐 해요 하고 물어보고 이런 건 하지 말라는 거죠. 이게 장난은 치지 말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은 신벌이 굉장히 겁납니다. 그리고 무당 입에서 이게 좋지 않는 말이 탁 태어났을 때는 이게 살이 돼요. 살이 돼가 살을 맞게 돼 있거든요. 근데 옛날부터 내려오는 말이 있어요. 어느 누구라도 하루에 살이 세 번 내린다 그래요. 어느 누구라도 살이 세 번 내리는데, 옛날에 이런 말 있잖아요. 딱이 한 대, 기사대기 딱이 한 대 맞고 그 자리에서 즉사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럼 그 순간에 그 사람이 손에 살이 내려서 그래요. 살이 내렸기 때문에 그 사람이 딱이 한 대 맞고 그 자리에서 즉사하게 되는 거거든요. 이게 그 어느 순간에 이게 살을 맞아버리면은 그 테스트 한 사람이나 이게 좋지 않는 일들이 벌어질 수도 있으니까는 이 실험 같은 거는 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애동 갖고. 우리 같은 사람은 실험 안 당합니다. 우리가 도로 잡아 채버릴 거니까 안 당할 건데, 애동들 갖고는 실험하지 마시고 좀 이쁘게 봐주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아마 막 니도 좋고 나도 좋고 다 좋지 않겠습니까? 그죠?
네.
그러니까 다 건강하시고 만사 형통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